세계는 최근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는 폭염, 폭우, 해빙 등의 기후변화 현상으로 인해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나날이 높아지는 지구의 평균 기온 상승폭을 산업화 이전과 대비해 일 점 오 도 이내로 설정하는 기후협약에 합의하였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전 지구적 온실가스 배출량을 사십오 퍼센트 줄이고 이천오십 년까지 완전한 탄소 중립을 이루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의 저탄소 사회로의 전환과 기후 회복력 있는 발전을 위해 국제사회는 기후재정기술 메커니즘을 설립하고 국제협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이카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리우마커를 기준으로 연평균 전체 사업의 구 퍼센트, 약 오천사백만 불을 온실가스 감축 사업과 기후변화 적응 사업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이 차 기후행동 중기전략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제이 차 기후행동 중기전략의 비전은 글로벌 기후협약 목표와 같이 지구 평균 기온 상승폭을 일 점 오 도 이내로 억제하고 기후위기로부터 안전하게 지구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글로벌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달성하고 기후 회복력 있는 발전에 지원한다는 미션을 정했습니다. 그럼 비전과 미션의 달성을 위한 세 개의 전략 목표와 프로그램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코이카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 달성 지원을 첫 번째 전략 목표로 세우고 개발도상국의 발전 방향을 저탄소 패러다임으로 전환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점 사업은 저탄소 재생에너지와 친환경 그린 모빌리티를 보급해 확산시키며 자원순환 경제 활성화와 산림 등의 탄소 흡수원을 조성해 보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략 목표인 녹색 회복과 기후 적응 지원을 위해서는 도시, 생태, 인프라의 기후 회복력을 강화해 글로벌 녹색 회복을 활성화시키고 기후변화 적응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도시기후 회복력을 높이는 것을 바탕으로 생태계 회복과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나 재난을 경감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모든 분야의 사업에서 기후변화 영향을 통합적으로 고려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전략 목표인 녹색기후 파트너십 확대를 위해서는 개발도상국이 주도적으로 기후위기 대응에 나설 수 있도록 기후재원과 기술 지원을 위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코이카는 녹색기후기금 이행기구 인증과 더불어 무상원조와 기후재원의 융합을 통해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또한 혁신적인 기후기술의 개발과 확산, 그리고 다양한 파트너십을 통해 사업을 지원할 것입니다. 자, 그럼 코이카가 세계 곳곳의 협력 대상국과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인도네시아에서 추진 중인 한인니 동티모르 태양광 에너지 접근성 향상 사업은 취약계층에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함으로써 경제적, 사회적 자립을 돕는 사업입니다. 한국, 인도네시아, 동티모르의 삼각협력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 사업은 태양광 에너지를 구축하고 현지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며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여 지속 가능성 확보까지 고려한 사업입니다. 베트남의 타이응웬성에서는 지속 가능한 폐기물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폐기물을 줄이고 자원화하여 폐기물로 인한 환경오염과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폐기물 선별시설을 만들고 선별 장비를 개선하여 폐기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하고 폐기물의 자원화와 에너지화에 대한 역량 강화도 실시합니다. 인도네시아의 찌따룸강 유역에서는 홍수 예경보 시스템을 이 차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홍수로부터 강 유역에 있는 자카르타 주민의 안전을 지키고 기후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주는 사업입니다. 실시간 자동으로 수량을 측정하는 네트워크와 홍수 예경보 시스템을 만들고 정확한 자료 확보를 통해 수자원 관리 역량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캄보디아 메콩델타 국경 지역에서는 메콩델타 수자원 관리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자원 관리 사업을 통해 잦은 홍수로 피해를 입는 주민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범람 지역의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홍수 방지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우리나라 통합 수자원 관리 기술과 기타 선진적인 물관리 기술의 이전을 지원합니다.
엘살바도르 동부 건조 지역에서는 수계 복원력 증대를 통한 기후변화 대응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수자원을 확보하고 지속적으로 공급하여 수계와 산림을 복원하며 지역 주민의 식량 안보를 강화하여 지속가능한 경제 발전을 목표로 합니다. 수자원 확보와 재조림, 마스터 플랜 수립, 그리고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다가스카르에서는 유네스코에서 위험에 처한 세계유산으로 지정한 아치나나나 열대우림에서 천연자원 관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묘와 조림을 통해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생계원을 발굴하여 저소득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코이카는 이러한 비전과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개발 협력 파트너들과 자주 소통하며 지혜를 모으고 협력하면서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에 도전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상생의 개발 협력 시대를 펼쳐나가는 우리 코이카의 소임이기 때문입니다. 인류가 직면한 최대 위기인 기후위기 해결을 위해 코이카가 함께하겠습니다.